창세기 30장 25절에서 43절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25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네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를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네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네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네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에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 눈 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을 깨워 주 앞에 나왔습니다. 주께서 이 시간도 주의 말씀 들려주사 우리 영혼에 주의 말씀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고 이 한날도 은혜의 빛 아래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 의탁하올 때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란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주의 말씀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성경을 가끔 읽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좀 이치에 맞지 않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 아마 이런 생각이 드는 대목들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참 이치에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내용은 이런 것이거든요. 야곱이라는 사람이 부모의 집을 떠나서 삼촌의 집에 가서 14년을 삽니다. 14년을 산 이유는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아내를 둘을 얻습니다. 한 아내를 위해서 7년을 봉사하고 또 아내를 얻기 위해서 7년을 봉사해서 라반, 삼촌 라반의 두 딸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14년 동안 자녀 11명이 태어납니다. 그래서 야곱은 14년 동안 두 부인, 그리고 두 부인과 더불어 4명의 부인이 되죠. 그래서 4명의 부인과 11명의 자녀를 둔 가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14년쯤 되니까 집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손해 보니까 아무것도 남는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촌 라반이 두 딸과 그 여종에서 4명의 부인을 주고 자녀를 낳게 냈는데 뭘 주지 않습니까? 14년 동안 일한 품삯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곱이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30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여러분, 야곱의 탄식이죠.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집을 세우고 자녀들과 아내와 함께 살아야 되는데 내 집은 언제 세우냐는 거예요. 손에 남는 게 없잖아요. 자녀들을 부양하고 아내들을 부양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라반에게 외친 얘기가 뭡니까? 내 집은 내가 언제 세우리까? 나는 언제나 돼야 내가 내 집을 세우겠습니까? 이런 탄식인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을 속이는데 능한 세 사람을 우리가 이 부분에서 보게 되는데요. 첫 번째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 야곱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장자권을 자기 것으로 만듭니다. 형 에서가 가장 어려울 때 팥죽 한 그릇을 아주 값싼 대가를 지불하고 형으로부터 장자권을 포기를 받습니다. 이게 장난처럼 했는데 실제 나중에 아버지의 장자권을 물려받고 형의 미움을 받고 이 라반의 집으로 도주하게 되거든요. 야곱은 속이는 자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목을 붙들고 형과 씨름하고 이러면서 별명 자체가 속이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야곱만 속이는 자가 아니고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바로 이 라반도 아주 속이는데 유능한 사람. 그래서 여러분, 조카를 속이고 조카의 임금을 주지 않고 조카를 빈털터리 만들어서 여전히 자기 집에 머물고 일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바로 이 라반의 형태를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에 보면 또 한 사람이 나옵니다. 누굽니까? 라반의 딸 라헬이 나옵니다. 라헬은 그 속이는 데 유능한 아버지를 어떻습니까? 속입니다. 고수가 또 다른 고수를 만나서 이게 참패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라헬이 아버지의 드라빔을 훔쳐서 자기 안장 밑에 숨기고 자기가 지금 이게 생리 중이니까 못 일어난다고 인사도 못 한다고 이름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드라빔을 훔쳐내는데 라반을 속이고 훔쳐내게 되는 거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 라반이 야곱의 그 내 집을 언제 세우리까 이 얘기를 드리면서도 라반은 여전히 무엇을 꿈꿉니까? 이 야곱을 계속 무임금으로 쓰고자 합니다. 적은 임금을 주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라반과 야곱 사이에 새로운 계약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약간 이건 이해가 안 간다. 이 내용은 어딥니까? 이 계약 이후에 야곱의 형태에 있다는 거죠. 계약은 뭐였습니까? 양과 염소 중에 얼룩덜룩한 것, 그 다음에 양과 염소 중에 다른 이색을 가진 짐승은 야곱의 것으로 하고 검거나 희거나 순수한 것은 라반의 것으로 하자. 근데 요즘은 우리가 양과 염소를 보면 얼룩배기들이 많은데요. 지금으로부터 오래전에 이때는 그 짐승들이 서로 다른 지역에 가지 않고 한 지역에만 오래 있다 보니까 순수한 짐승들이 더 많습니다. 하얀 짐승, 까만 짐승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라반이 가만히 계산을 두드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이건 자기에게 굉장히 이익이 되는 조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라반이 뭐라 그래요? 좋다고. 그래서 둘이 계약을 맺습니다. 그런데 계약을 하자마자 그 삼촌 라반은 뭐합니까? 자기 짐승 중에서 얼룩배기들을 따로 빼가지고 자기 아들 손에 맡겨서 한 3일길, 그러니까 한 100km 정도 떨어진 데로 보내버립니다.
더 이상 이 양떼의 얼룩배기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해버린 거죠. 여러분, 이대로 되었으면은 야곱은 앞으로도 수년을 빈털터리로 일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라반 위에 누가 있다고요? 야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 삼촌이 그런 걸 보고 그 다음 날부터 양을 치면서 계획을 세웁니다. 근데 여러분, 야곱의 계획이란 게 오늘 우리의 눈으로 보면 너무 어처구니 없습니다. 나뭇가지들을 베우거든요. 푸른 나뭇가지를 베웁니다. 그리고 푸른 나뭇가지의 중간중간을 쳐내니까 그 중간에 쳐낸 부분이 하얗게 나오고 나뭇가지가 얼룩배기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양떼들이 물을 먹으러 오는 우물 곁에 그 나무들을 이렇게 세워놓습니다. 그러면 양떼들이 우물에 와서 물을 먹으면 물을 먹으면서 무엇을 자주 봅니까? 얼룩배기 나무들을 보고, 그리고 그 얼룩배기 나무들 있는 데서 양들이 교배를 하고 새끼를 낳고, 그러면서 그 새끼는 어떤 게 된다고요? 얼룩배기가 될 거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오늘날 우리의 관점에서 보면 이건 너무나 말이 안 됩니다. 근데 이 당시 사람들은 그걸 믿었던 것 같아요. 이게 아주 미신적이고 통속적인 얘기죠. 그 당시 사람들에게 통하는 얘기예요. 오늘날로 따지면 이런 얘기입니다. 자녀를 낳을 때 그냥 방 분위기를 하얗게 벽지를 바르면 피부가 하얀 애가 나올 것이다. 막 이런 비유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자꾸 얼룩배기 양이 나옵니다. 야곱이 그 다음에 얼룩배기 양을 멀쩡한 순수한 하얀 양이나 까만 염소 사이에 마주보고 있게 해요. 여러분, 마주본다고 색깔이 바뀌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마주보게 함으로써 말미암아 야곱의 양떼들이 자꾸 늘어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조금 이상하다. 도저히 이게 이해가 안 간다. 이렇게 어떻게 양이 얼룩배기가 나올 수 있냐. 여러분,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이 희거나 검거나 한 대부분이 아니고 이제는 야곱의 양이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나중에는 한 6년 정도 이 일을 했는데 6년 후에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야곱의 양이 너무 많아지고 라반의 양이 적어지는, 쉽게 말하면 순수한 하얀색이나 순수한 검은 양이나 염소는 줄어들고 얼룩배기가 자꾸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너무나 대조가 많이 되니까 나중에 라반과 그 가족들, 특별히 라반의 아들들이 얼굴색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성경의 얼굴색이 바뀌었다 이 말은요, 반감을 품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잘 납득되지 않는 이 행위를 보면서 우리는 여러분 이곳에서 이 납득되지 않는 행위가 어떻게 납득이 될 수 있냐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한 분을 빼고는 이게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한 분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기억했습니까? 아브라함을 기억하고 아버지 이삭을 기억하고 그 아버지와 이삭에게 했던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약속을 하셨습니까? 아브라함, 너의 자녀들을 통해서 세계의 모든 민족을 구원할 것이다. 그리고 너의 자녀들이 창대하게 되도록 내가 해줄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야곱은 사실은 그 창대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에 들어가긴 참 부족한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그걸 기억하시고 야곱에게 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도저히 납득되지 않는 이 행위를 하는데 하나님이 그 납득되지 않는 행위 속에서 뭘 하십니까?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하나님이 전적으로 주권을 가진 일을 하고 계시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러분, 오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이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에 일어났던 조그만 가정의 일이었는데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가능한 얘기라는 것입니다. 초자연적인 그분을 빼고는 자연의 법칙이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자연의 법칙에 어그러진 이 일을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가 사는 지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누가 개입하심으로? 자연을 뛰어넘어 그 모든 법칙 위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일이 일어나게 되고 야곱은 라반의 계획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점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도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냐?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 여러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하면서 빈자루같이 텅 비어버린 인생인 야곱의 삶이 하나님이 채워주심으로 그 자루가 가득하게 되는, 그래서 주변에서 보는 사람들이 야곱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대적할 정도로 야곱의 삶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일하십니다. 말도 되지 않고 때로는 방법이 이상한 방법인 것 같은데도 하나님이 때로 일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디서 이걸 경험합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처음 오셔서 신앙이 열심히 생긴 분들을 보면요, 기도하는데 들어보면 기도가 엉뚱해요. 아, 저런 기도를 할 수 있을까?
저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저걸 yes라고 하실까? 여러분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yes라고 하시고 응답해 주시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 엉뚱한 기도, 엉뚱한 방법, 우리가 생각할 때는 좀 납득이 되지 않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나타내시는 방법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걸 해주시고 그에게 뭘 갖게 하십니까? 아, 나의 기도를 들은 하나님이 존재하시는구나. 그분이 이야기 속에 있는 분이 아니고 실제적인 분이구나. 그분이 정말 살아계신 분이구나. 이걸 확신하게 되고 점점 하나님의 살아계심 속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성경을 읽어보면 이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가는 이 자연, 우리가 생각하는 지구의 모든 법칙을 뛰어넘는 일이 성경에 한두 번 나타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일하심은 늘 그런 식으로 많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이걸 우리는 초자연적인 역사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실 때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사가 선지학교를 운영했는데 선지학교의 제자들이 나무가 필요하니까 산에 나무를 하러 갑니다. 근데 도끼가 요즘은 흔하지만 당시에 도끼가 귀하니까 도끼를 빌려서 고이 모시고 가서 하다가 도끼질하다 날이 자루에서 빠져가지고 물속에, 호수 속에 빠져버립니다. 그 깊은 물속에 누가 들어가겠습니까? 그래서 그 빌려온 선지 생도가 이제 큰일 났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걸 누가 변상할 거냐? 우리는 가진 재물이 없고 이걸 어떻게 할 거냐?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나타나서 뭐합니까? 나뭇가지를 하나 베서 물속에 던져놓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물속에 던져놓은 나뭇가지에 뭐가 와서 달라붙습니까? 여러분 밑에 빠졌던 쇳덩어리가 올라와서 나뭇가지에 얹힙니다. 거기에 붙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설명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얼토당토않는 이야기가 어디에 있어요? 우리가 진리라고 믿는 성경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은 뭡니까? 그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는 설명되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아니고는 설명되지 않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조금 더 설명해 볼까요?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복을 받고 살 만한 존재입니까? 여러분 제가 요즘 가끔 만나는 친구들을 보면 그렇습니다. 젊었을 때 같이 열심히 신앙생활하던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30대에 세상을 나가가지고 세상에서 살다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왜냐하면 살기가 너무 바쁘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직장생활하고 열심히 자기 길을 달려왔어요. 근데 나이가 이제 60대를 넘어가니까 어떻습니까? 직장에서 이제 필요 없다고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직장에서 나가라고 하니까 여러분 이제 오랫동안 묻어놨던 친구가 생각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옛 친구들을 가끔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한 못해도 한 25년, 30년 떨어졌다가 만나는 거죠. 근데 그때 젊었을 때 20대 때는 아주 열심히 신앙생활하던 귀한 사람들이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나니까요, 이렇게 사람들이 세속적이 돼 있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게 하나님을 떠나면 세속적이 됩니다. 그래서 말도 거칠고 행동도 거치고 생각도 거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 품에 여전히 있었다면 얼마나 고귀한 삶을 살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수십 년을 떨어져 있으니까 도저히 하나님 품에 돌아올 만한 존재가 못 되는 상태가 돼버린 거죠. 근데 이런 존재를 바꿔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그런 모습으로 바꿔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요, 하나님 안에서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면 이런 사람들을 바꿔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사람으로 바꿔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생각해보면 하나님 밖에 있을 때는 엉망이었잖아요. 처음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안에 계신 분은 잘 이해 못할지 몰라도 하나님 밖에 있다가 하나님 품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이걸 잘 압니다. 하나님 밖에 있을 때 우리가 얼마나 엉망으로 살았는지, 고쳐 쓸 수 없는, 더 이상 여러분 얼룩배기가 여러분 될 수 없는, 더 이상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고는 바뀔 수 없는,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우리를 바꾸신다는 데 있어요. 여러분 이게 될 것 같지 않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사는 중요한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역이든 삶의 현장이든 우리가 어떤 순간 어떤 환경 속에 있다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신다. 야곱에게 얼룩배기 양과 염소를 주셨던 분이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하실 수 있다. 이 믿음을 가지시고 여러분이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힘을 얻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시고 믿음의 확신 속에서 한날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승리하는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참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다고 불리기에는 너무나 턱없이 모자란 사람들입니다.
자연의 법칙 속에 살며 자연의 법칙이 무너지면 우리의 생활이 무너진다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오늘 야곱의 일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뛰어넘어 계시고 모든 법칙을 뛰어넘어 계시고 모든 법칙 위에 존재하시고 역사하시는 주권적인 역사를 하시는 하나님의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믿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한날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주님 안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셨사오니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부어지고 역사되어지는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는 이 일을 위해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손에 우리를 의탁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라오스의 선교 정탐차 가 계십니다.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잘 감당하고 건강하게 돌아오실 수 있도록, 안전하게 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품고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하나님, 자연을 뛰어넘고 모든 법칙에 계시는 주님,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환경 속에서, 우리 앞에 닥친 모든 일 속에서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하나님이 가능하게 하실 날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여전히 야곱에게 역사하셨듯 오늘 우리에게도 역사하시기를 위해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